남자분들하고 어떠한 에피소드만 있잖아요. 점을 그렇게 많이 보셔요. 말을 해주면 안 들어요. 근데 또 안 들어도 되는 건 또 들으시거든요. 뭐 어떤 거냐면 애시당초 전제 조건이 오래 못 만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? 뭐 할까요? 뭐 할까요? 뭐 할까요? 막 그 전제 조건에서 엇나가는 듯한 그런 고민들을 막 하세요. 그러니 그냥 점은 미리 그냥 페널티 받는, 미리 알고 시작하는 그거예요. 구독, 좋아요. 안녕 초코. 또 이런 거 한 번씩 해주면 좋을 것 같, 같지? 같, 같아? 같아.
선생님 채널 평균 연령대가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
이십, 삼십 대?
이십, 삼십 대라고 하기보다는 원래 보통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분들이 가장 많으신데,
응. 오, 진짜요? 오, 응, 응.
가장 많은 건 사십 대 분들이 가장 많으신데, 선생님 채널이 좀 이십 대, 십 대 분들이 좀 많은 채널입니다.
응.
삼십 대 분들도.
오.
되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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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슷, 되게 비슷해요, 연령대가.
내가 젊은 층에 먹히는 그러한 스타일인가? 흠!
그래서 오늘 질문 드릴 게, 오늘은 이제 그 젊은 이제 이십 대, 삼십 대 초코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 아무래도 연애 쪽이잖아요.
응.
그래서 오늘 좀 주제가 그쪽이 좀 많은데, 점집을 많이 다닐 때 이 남자든 여자든 이런 이성적인 문제로 오신 분들이 많잖아요. 거기에 대해서 얘기해 주시면.
아, 근데 특징을 얘기를 하면은 그래도 할 거는 있는 게 네. 그분들은 남자분들하고 어떠한 에피소드만 있잖아요. 점을 그렇게 많이 보셔요. 진짜 많이 보거든요. 근데 점을 많이 보는 정도가 아니고 막 타로도 많이 보고 그냥 정말 많이 보세요. 근데 오히려 그분들의 특징은 그거예요. 말을 해주면 안 들어요. 근데 또 안 들어도 되는 건 또 들으시거든요. 뭐 어떤 거냐면 애시당초 전제 조건이 오래 못 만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할까요? 뭐 할까요? 뭐 할까요? 뭐 할까요? 막 그 전제 조건에서 엇나가는 듯한 그런 고민들을 막 하세요. 근데 이미 마음이 좋으면 이미 시작이 된 거잖아요, 사실은. 그러면 이제 저는 어떤 부분에서 연애에 대한 걸 보냐면 서로에 대해서 미리 알고 시작하는 거예요. 점이라는 건. 그러니 하나 그냥 페널티를 받고 시작하는 거예요. 물론 내가 이 사람 만나다 보면 겪어서 느끼는 것도 있겠지만 정말 작정하고 상대방이 나를 속이는데 내가 느끼는 게 다가 아닐 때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 내가 아, 느껴서 알 때도 있지만 조금은 시작하기 전에 이런 사람은 이렇구나라는 걸 뭔가 점을 통해서 페널티를 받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뭔가 고급 정보를 하나 받는 거죠. 고급 정보를 받으면 저는 이걸 어떻게 활용하라고 하냐면 아예 그냥 마음이 좋지 않건 이렇게 막 너무 막 사랑으로 빠져들어가지 않으면 사람이 좀 냉정하게 구분이 되거든요. 근데 이미 좋은 상태에서 페널티를 받으면 효과가 없어요. 내 사심이라는 게 이미 섞였기 때문에 안 보여요, 잘. 그러니 아예 좋으면 그냥 알고 시작하는 정도나 그냥 모르고 가는 것보다는 알고 가는 게 조금 더 고비를 좀 잘 대처를 한다거나 잘 이겨낼 수 있으니까 그나마 보라고 하는 거지. 여러분 사실 진짜 좋은데 점에서 야 너네들 헤어져 이런다고 헤어질 사람 몇이나 되겠습니까? 극단적으로.
근데 페널티 받는 정도겠네요.
네, 그 페널티를 받는 거예요.
왜 우리 뭐 스포츠도 요즘은 공격수가 어떤 성격, 성향에 이렇게 스포츠 플레이를 하는지 뭐 하는지 알잖아요? 근데 스포츠도 변수가 있는데 하다못해 사람 사이에서 연애를 하고 사랑을 하는데 왜 변수가 없겠어요? 그러니 조금은 그냥 알고 시작을 하면 내가 좀 미리 준비라도 한다거나 아니면 한 번이라도 그래도 시나리오라도 써본다거나 하는데, 진짜 점이 그냥 필요가 없다고까지는 아닌데 저 평상시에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. 밀당도 아니고 조심스러운 것도 아니고 남자분하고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은 머릿속으로 다 생각하는 분이 있어요. 다양한 가능성을 열어놓고 생각한다고? 근데 이분들이 왜 정작 밀당, 신중 뭐 이러한 다양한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잖아요. 조심스러워하는 마음으로. 근데 왜 정작 연애가 뜻대로 안 되는지 아세요?
거기 갇혀버리나?
거기 갇혀버리는 것도 맞고, 그리고 정작 나한테 맞는 방법을 몰라서 그래요. 상대방들한테 맞는 방법들이 있단 말이에요. 이 성격에는 이렇게 조금 대안을 해줘야 맞고, 이 성격에는 이렇게 해줘야 맞고. 근데 머릿속으로 막 변수만 생각하는 사람들이 연애 문제, 인간관계, 뭐 삶 전반적인 거에서 내가 생각한 대로 안 굴러가는 건 나랑 맞지 않는 방법들을 생각만 많이 해보는 거예요. 그러니 불안증은 불안증대로 느끼고, 뭔가 힘듦은 힘듦대로 느끼고, 정작 뜻한 대로 안 되고. 그러니 그냥 점은 미리 그냥 페널티 받는, 미리 알고 시작한 그거예요. 그냥 특히나 연애 부분은 플러스 참고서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왜냐면 고비가 오는 부부도 무조건 이혼하고 살지 않습니다. 근데 천생연분도 노력 안 하면 헤어지는 거예요, 여러분. 타고 태어나는 거 플러스에 그걸 기반으로 노력도 해줘야 조금씩 바뀌어가는 거니까 여러분한테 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오늘 강의 잘 들었습니다.
네. 끝!